My name is 바들이.
바들짱. 아, 바들짱 너무 좋다는. 딜러들한테 그 광시 너무 자주 주고 그러면은 버릇만 나빠져. 아, 1파티는 뭐 알아서 자생하세요. 광시 광시 없어. 딜러놈들 버릇이 안 좋아져요. 너무 그 서포터 선생님들이 너무 엄마의 마음으로 하고 있어. 아유 선생님 저 엄마 저 수연이 먹고 싶어요. 그럴 때 이제 한번 줘야지. 물약 처먹어! 딸기탕으로 조심. 여기 있다. 이 정도면 되나? 아이고! 잠깐만, 좆됐다 이거. 들어가야 돼 이거. 아 잠깐만! 아 씨발! 수연? 각성기 넣어줘야 되는데? 아 네. 오! 잠깐만요! 깨울! 잠 나도 껴줘요! 아 잠깐만! 나 들어가야 돼! 오 잠깐만! 오! 아! 오! 오! 잠깐만 이거 왜 안 들어가죠? 오! 아! 오! 오케이! 들어왔다. 휴! 아이고! 포션! 사람 살려! 깨울! 내가 암수 3법을 아! 야! 야! 아! 병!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.